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우리 도지코인 누구는 끝이라고 말을 하고 누구는 지금이 기회라고 말을 합니다. 과연 누가 맞는 걸까요? 제가 지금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도지코인 상장 빔으로 삼만 퍼센트 올랐습니다. 하지만 끝났을까요? 단언컨대 이천이십오 년 올해 퍼센트 오릅니다. 저는 단 몇 년 만에 코인으로 경제적 자유를 얻었고 현재 코인으로만 사십일억을 벌었습니다. 올해 목표가 백억을 넘기는 겁니다. 오늘 영상으로 여러분들도 인생 바뀔 수 있다는 소식 전해드리면서 경제적 자유 누릴 수 있도록 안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범고래 윤프로입니다. 먼저 다들 궁금하실 내용부터 설명 좀 드리겠습니다. 도지코인 이티에프 결정이 연기됐죠. 도지만 연기된 게 아니라 엑스알피도 연기시켰습니다. 지금 이렇게 연기를 시키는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아직 대형 투자 기관들이 매집을 끝내지 않았기 때문에 이유를 붙여서라도 연기를 시키는 겁니다. 연기됐다는 기사가 난 후에 도지코인에 대한 고래 투자자들의 대규모 매집이 포착되면서 암호화폐 시장 전반에 중대한 파장을 불러왔죠. 지난 이십사 시간 동안 고래 주소들이 총 육백구억 개를 이동시켰는데 통상적인 변동성 범위를 넘어선 비정상적 거래 밀집 현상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렇단 얘기는 조만간 심상치 않는 폭등이 한번 나올 거라는 얘기죠. 지금 도지코인 육 개월 차트를 비교해보자면 수년간 계속해서 일관된 패턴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런 패턴을 보이는 게 둥근 바닥 그리고 컵 모양이라고 하는데 이천십칠 년 상승 패턴, 이천이십일 년 상승 패턴, 그리고 올해 이천이십오 년 같은 패턴으로 이 자리 돌파하고 무조건 상승이 나온다는 거죠. 이 패턴으로만 예상 목표가가 육 달러입니다. 하나로 팔천 원 이상은 간다는 얘기죠. 그럼 대략적으로 이 자리에서 이천육백 퍼센트 상승한다는 겁니다. 도지코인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전체적으로 하락세 이어오다가 이티에프 소식으로 상승세 한번 탔죠. 지지라인 버텨주면서 지금 이백일선까지 가격이 올라가 주려고 하고 있습니다. 작년 사월 한번 보시면 이때 만들어줬던 가격 고점 부분에 저항이 있었죠. 그 저항을 뚫고 나서 한번 폭발적으로 상승해줬다가 다시 하락해줬었던 모습인데 지금 다시 상승을 하면서 그 저항 부분까지 올라왔습니다. 이전에도 오십일선이 이백일선을 상향 돌파하고 계속 지속 상승해줬었고 다시 이백일선을 하향 돌파하면서 잠시 하락했지만 지지라인 그대로 버텨주고 재차 이백일선을 돌파하면서 큰 상승 나왔습니다. 그때와 지금도 같은 패턴이에요. 지금 지지라인 버텨주고 상승해주고 있는데 여기서 이백일선 돌파하면서 강한 상승 무조건 나옵니다. 이전에 있었던 구간보다 내려오지 않았고 더 버텨줬기 때문에 이번 이티에프도 있고 고래들의 매집도 심상치 않기 때문에 충분히 이백일선을 돌파하면서 최소 일 달러 가줍니다. 그 다음 목표가가 삼 달러예요. 이천이십일 년에 삼만 퍼센트 상승해줬을 때 이유 중에 하나가 어떤 이유죠? 일론 머스크의 트위터 이 글 하나 때문에 빔 제대로 쏘고 삼만 퍼센트 그대로 상승한 겁니다. 지금 도지코인 우리의 도지파더 일론 머스크가 한 번만 언급하고 다시 민다면 일 달러, 삼 달러가 아닌 사십구 달러까지도 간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티에프 승인 연기된 것도 빠르게 진행시키고 승인을 시킬 가능성이 있다고들 하고 있죠. 지금 제 개인 자산 보시면 총 보유 자산이 사십일억 정도 됩니다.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올해 목표가 백억을 버는 게 목표라고 말씀드렸는데 어디서 폰 멈춰있는 사진이 아니라 실제로 제 계좌입니다. 사진이라면 이렇게 새로 고침도 안 되겠죠. 투명하게 오픈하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현재 보유 종목으로는 비트, 도지, 이더, 그리고 리플 들고 있고요. 이렇게 단기적인 종목도 지금 들고 가고 있습니다. 비트를 제외하고 수익이 제일 많은 게 도지코인이에요. 제가 지금 도지코인을 이렇게 많이 갖고 있는 이유는 그만큼 올라갈 재료가 있기 때문에 저도 믿고 계속 보유하고 있는 겁니다. 온도파이낸스도 어제까지만 해도 지금 마이너스였는데 지금 수익 구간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런 단기적인 종목을 제가 보유하고 있는 이유가 이런 중장기적으로 가는 종목들을 계속해서 매집을 해나가기 위해서 제가 단기적인 종목으로 수익을 만들고 있는 건데요. 도지가 오를 거라는 내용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는데 도지가 아무리 올라간다 하더라도 내가 사야 수익이 되는 거라고 말씀을 드렸죠. 근데 홀더분들 말고는 내가 지금 진입하고 싶은데 다른 종목에 물려있거나 보유 중인 자산이 많이 없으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내용을 제가 전달 좀 드리면 도지 폭등할 때 신호 제가 다 드립니다. 대신에 그 전에 보유 자산을 계속해서 불려놔야겠죠. 이런 단기적인 종목으로도 수익을 볼 수 있도록 제가 진입 타이밍 다 잡아드릴 겁니다. 코인은 절대로 혼자 하면은 수익을 가져갈 수가 없습니다. 만약 여러분들이 저처럼 이렇게 수익을 보고 있다고 하면 제 영상도 보고 있지 않으시겠죠. 혼자서 힘들게 하지 마시고, 자 보시면 단기적인 종목 이렇게 진입 신호 다 드릴 겁니다. 수익 구간 말씀드리고 현금 확보하라고 말씀드릴 때는 다른 거 매수하지 마시고 확보하셨다가 다시 진입 타점 잡아드리면 그대로만 따라하시면서 시드를 늘려가시면 됩니다. 어려운 거 없습니다. 다른 분들도 이렇게 수익을 가져오고 있는데 여러분들하고 못할 거 없겠죠. 실시간 교육방송도 진행해드리면서 참여하시는 분들에게는 매매 지표, 트레이딩 교육, 시드 지원까지 저희가 해드리고 있습니다. 저는 다른 곳들처럼 금전 요구 절대 안 합니다. 지금 전부 다 무료로 진행을 해드리고 있고 말씀드렸다시피 절대로 돈을 받고 리딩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 정말 단순히 같이 수익을 보자는 의미로 무료로 진행하고 있으니 일단 들어오셔서 수익 나는 거 한번 보고 나가시던 같이 매매하시던 판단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제 자산을 모두 오픈하는 이유는 여러분들도 움직이면 자산을 불릴 수 있기 때문에 말씀드리고 보여드리는 겁니다. 저도 처음에 시작할 때는 시행착오 많이 겪었고 몇 천만 원 손실 보면서 힘들 때 많았습니다. 하지만 결국 지금 이렇게 몇 배나 더 벌고 있죠. 근데 지금 저는 성공했다고 생각 안 합니다. 여기서 더 벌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저처럼 자산을 불려나갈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고 싶어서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올해 목표 얼마를 버는 거라고 말씀드렸죠. 백억을 버는 게 목표라고 말씀드렸죠. 여러분들도 이렇게 수익을 보고 싶다면 같이 하시면 됩니다. 그럼 입장하시는 방법 설명드리면 제가 이렇게 영상 설명란이나 고정 댓글란에 공식 카카오 채널 링크를 걸어둘 겁니다. 클릭하시면 이렇게 접속이 되는데 무료로 수익을 내드리고 입장을 도와드리는 만큼 아무나 입장을 시키고 있지 않습니다. 해방 놓는 사람들도 많고 욕설과 비방하는 사람들도 있어서 반드시 해주셔야 될 게 있는데요. 양식에 맞춰서 입력만 하고 보내주시면 입장 도와드릴 겁니다. 성함 및 연락처, 그리고 이 번에 윤프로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어려운 거 절대 없죠. 반드시 양식에 맞춰서 보내주셔야 하고 무료니까 일단 들어오셔서 입장하시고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계속 말씀드리지만 금전 요구 절대 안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민할 시간에 일단 들어와서 판단하시는 게 여러분들 시드 늘리는 기간이 더 빨라지는 길입니다. 여기서 오를 코인은 정말 많죠. 하지만 어떤 걸 사야 하는지 대부분 모르시기 때문에 제가 다 알려드릴 겁니다. 절대로 혼자서 하지 마세요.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저처럼 시드를 늘릴 수 있도록 도와드릴 테니 함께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댓글에도 간단하게 감사하다고만 남겨주시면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